안녕하세요. 조관일입니다. 요즘 방탄소년단이 난리죠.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한쪽에서 평가하는 것을 보면은 영국의 비틀즈가 미국에 진출하고 세계를 제패한 것과 거의 같은 수준이라 이렇게 뉴스를 전하고 있더군요. 기분 되게 좋습니다. 우리 K-팝, 한류의 새로운 차원에서의 도약이 기대되는 그런 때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방탄소년단하고 관련된 이야기로 방송을 할까 합니다. 얼마 전에 9월 말경에 방탄소년단이 유엔 총회에서 연설을 했습니다. 그 그룹의 리더인 RM, 즉 김남준 군이 멋진 연설을 해서 또 세계인들의 가슴에 깊은 인상을 남겼죠. 그 연설 보면은 주제가 뭡니까? 그들의 음반 시리즈의 제목하고 같은 거지요. Love yourself, 당신 자신을 사랑하라, 나 자신을 사랑하라, 또는 Love myself, 거의 같은 뜻입니다. 물론 이 말을 방탄소년단이 처음 한 것은 아니죠. 미국의 세계적인 가수 겸 배우인 휘트니 휴스턴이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사랑이다, 이런 노래를 했었죠. 물론 누가 말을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요즘 전 세계를 통해서 특히 젊은이들에게 가슴 깊이 울림을 주는 것은 역시 방탄소년단의 Love Yourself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재미난 현상을 볼 수 있어요. 사람들이 뭐래요? 너 자신을 사랑하라, 나 자신을 사랑한다는 게 과연 무슨 말이냐? 그래서 어쩌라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이 기회에 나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 좀 깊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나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이 뭐 유아독존, 자아도취에 빠지라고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도 더 잘 아실 거고요. 그러면 자기를 사랑한다는 것, 이것을 저는 한 5가지 단계로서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첫째 단계는 자기를 냉정히 분석해서, 즉 자기를 바르게 인식하는 겁니다. 내가 과연 누구인지, 나의 과거는 무엇이었고, 그리고 현재는 어떤지, 그리고 미래의 나는 어떤 모습으로 존재할 것인지, 이런 것을 냉정하게 분석하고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죠. 자기를 옳게 알아야 뭐 사랑을 하든지 미워하든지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자기를 사랑하는 것의 첫째 단계는 자기를 냉정히 바르게 인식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그렇게 자기를 냉정히 바르게 인식했으면은 있는 그대로 그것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RM이 유엔 연설에서 흥미로운, 즉 재미있는 얘기를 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저는 어제 실수를 저질렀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어제의 나도 나입니다. 오늘의 부족하고 실수하는 나도 나입니다. 내일의 나는 아마 오늘보다 조금 더 현명해질지 모르나 그 또한 나입니다. 이런 실수와 결함이 나이고 곧 내 삶의 별자리에 가장 빛나는 별들입니다. 저는 오늘의 나이든 어제의 나이든 앞으로 되고 싶은 나이든 모두 그대로 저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과거든 현재든 미래든 냉정히 자기 자신을 분석하고 파악했다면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받아들일 뿐 아니라 사랑하겠다는 것이죠. 자기를 받아들여야 사랑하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자기를 받아들인다고 하는 것은 뭡니까? 자기를 비하하거나 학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것은 자기를 학대해서는 안 되죠. 자기를 비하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뭐 되겠어? 아이고 난 틀렸어. 이렇게 학대하기 시작하니까 절망하게 되는 것이죠. 즉 자기를 학대하지 않고 비하하지 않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죠. 따라서 자기를 사랑한다는 것은 포기하지 않고 끝없이 도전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단계로서는 자기를 포기하지 않고 끝없이 도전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자기의 가치를 실현하는 겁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문구 중에 하나가 법정 스님이 말씀하신 것인데, 장미는 장미꽃처럼 피고 들꽃은 들꽃처럼 피면 된다는 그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그렇습니다. 자기를 실현한다는 것은 남하고 비교의 대상이 아닙니다. 남하고 비교할 필요도 없습니다. 나는 나의 가치를 실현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저마다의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약점이 있고 강점이 있습니다. 그것을 억지로 바꾸려고 하니까 좌절하게 되죠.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기의 강점은 강점대로 약점은 약점대로, 그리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그것을 원동력으로 실현하기 위해서 끝없이 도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자기를 사랑하는 겁니다. 따라서 자기의 가치를 어떻게 설정하고 실현할 것인지, 그것이야말로 자기를 사랑하는 첩경입니다. 마지막으로 자기를 사랑한다는 것은 자아를 확대하는 개념이죠. 다시 말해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네 단계를 통해서 자기의 가치를 실현하려다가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세상에 기여할 길을 찾게 되고, 그럼으로써 타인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를 사랑한다는 것은 love myself는 결국은 타인을 사랑하는 것으로 확대되고 발전하고 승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사랑이 되는 것이죠. 어쨌거나 방탄소년단이 세계를 향해서 참 좋은 화두를 던졌습니다. 며칠 전 TV를 보니까 자전거를 타고 세계를 여행하는 분의 이야기가 나왔는데, 남미의 에콰도르던가요? 거기를 여행하면서 우리 한류에 홀딱 반한, 특히 방탄소년단의 광팬인 어느 소녀를 만나서 얘기하는 게 있는데, 저 그때 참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 소녀가 그러더군요. 그 방탄소년단을 통해서 어떤 느낌을 받았냐 했더니 당신을 사랑하라, 너 자신을 사랑하라는 말이 너무 좋다는 거죠. 자기는 그 말을 통해서 좌절하지 않고 용기를 얻고 새로운 희망을 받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방탄소년단의 Love Yourself에 전 세계, 특히 청소년들이, 젊은이들이 열광하는 것 같습니다. 며칠 전 뉴욕에서의 공연에서는 150분 동안의 공연 시간 동안 4만여 명의 그 장내를 가득 채운 세계인들이 우리 한국말로, 속된 말로 떼창을 부르면서 열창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것을 보면서 정말 전율을 느꼈습니다. 전 세계를 향해서 너 자신을 사랑하라는 메시지를 던지는 것은 곧 남을 사랑하라는 메시지와 같은 것이죠. 여러분은 당신 자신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나 자신을 사랑합니까? 잊지 마십시오. Love yourself.